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2021년 12월 9일 장마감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엘비는 전일 대비 3.02% 상승한 37,500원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엘비 그리고 엘비 관련주가 바닥을 다지는 듯한 모습을 보여줬다면 오늘은 전반적으로 자리를 만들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엘비도 그렇고요. 엘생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엘제도 마찬가지고요. 전반적으로 좀 자리를 잡고 재차 시세를 좀 분출하지 않을까라고 조금 조심스럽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찌되었건 바닥을 탈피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넥사가 그래도 제일 자리가 난 것 같아요. 보시면 얘는 일단 위에 한 단계 있고 재차 어느 정도 좀 위치하고 재차 상승으로 가려고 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흡사 이 당시랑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 당시 때도 이렇게 1차 상승 나온 다음에 뭐 쌍바닥을 만들어주고 한 번 더 이렇게 올렸잖아요. 이렇게 올려주고 옆으로 좀 기어주면서 오늘 이거랑 좀 비슷한 모습인 것 같아요. 올라간 5일선을 돌파해주는 오늘 수급이랑 그 다음 보시면 한 3, 4일 쉬었나요? 뭐 그리고 재차 이렇게 올라갔는데 여튼 저 당시 때 모습이랑 오늘 모습이랑 좀 비슷하지 않나, 비슷한 수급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고요. 엘테라는 오늘 드디어 간판을 바꾸어 달았습니다. 그래서 오픈빨이 있나 한번 살펴봤는데 결과론적만 보면 오늘 일단 오픈빨은 없었고요. 앞으로 기업 가치가 확 오르는 엘테라가 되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엘비 주가가 부진하니까 1월 달에 refixing 때문에 주가가 못 간다, refixing이 끝나야 이제 주가도 좀 움직이지 않을까 예측하시는 분도 꽤 계셨어요. 근데 우리가 refixing 산정 방법을 살펴봤잖아요. 그러니까 내년 1월 10일 정도까지 주가가 움직이지 않고 요 수준에서 멈춰진다 라고 하면은 refixing이 될 확률이 크겠죠. 그런데 그 전에라도 뭐 오늘도 백신 때문에 기대감이 있어서 좀 오른 듯 합니다. 예, 오른 듯. 예, 다른 것도 있었죠. 잠시 후에 살펴볼 건데 어쨌든 그 전에라도 가시적인 성과들이 나온다면 refixing 문제가 아닌 가시적인 성과가 문제이지 않았나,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잠깐만 시장 좀 살펴볼게요. 오늘은 만기일이었죠. 그래서 오늘 변동폭이 좀 크지 않을까 우려도 했는데 무난히 흘러간 것 같습니다. 특히 코스닥 시장이 좋았습니다. 오늘도 약 1.6%대 넘게 상승을 해주면서 코스닥이 좋았는데 오늘은 재밌는 게 웬만한 코스닥 종목들이 좋았어요. 특히 요즘 좀 안 좋았던 게임, 메타버스, 엔터, NFT 얘네들도 오늘 좀 힘을 내줬고요. 특히 제약바이오가 어제부터 조금씩 조금씩 힘을 내주니까 코스닥 지수가 오늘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애지간에서는 좀 파란불을 찾기 힘든, 예, 그런 시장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전에도 제약바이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원래 연말 되면은 대주주 이슈가 불거지면서 사실 제약바이오는 좀 약세인데요. 내년도 JP모건 헬스케어 기대감이 벌써부터 있는 것 같습니다. 어찌되었건 요것 때문에 제약바이오에도 최근 시장은 이렇게 순환매였는데 매기가 들어온다는 게 일단 오늘 눈에 좀 띈 모습이었고요. 엘비 관련주가 사실 최근에는 시장이 좋았음에도 그렇게 크게 움직임이 없는데 오늘은 그래도 움직여줬습니다. 그러면서 바닥을 탈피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요게 이제 계속 이어지기를 좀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나온 주요 소식들을 살펴보시면요. 오아스미아 에디슨 리포트가 발간이 되었는데요. 아필리아가 내년 초에 영국, 독일 출시 이후에 이탈리아, 스페인으로 이어진다고 하는데요. 주가행 논평 자료를 보시면 내년부터 드디어 항암 신약 매출이 시작이 된다. 엘비에서 항암 부분으로는 매출을 기록하는 원년이 될 것 같고 K바이오 최초 항암 신약 글로벌 직판이 된다. 유럽에서 아필리아 난소암 치료제 매출로 돈을 벌기 시작하면서 그 다음에 리보세라닙, 위암, 선양암, 간암 플러스 계속해서 적응증이 확대가 되겠죠. 그래서 글로벌 항암 신약 정복 영역을 늘려간다라는 얘기인데 조금만 더 부연 설명을 하면요. 아필리아가 먼저 출시한 다음에 리보도 이제 위암 말기부터 시작해서 선양남성암, 간암, 그리고 결국은 폐암도 가겠죠. 임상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폐암까지도 가겠고 여기에 교모세포종도 가세를 하겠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일단 없는데 아필리아도 지금 적응증 확대도 기대를 하더라고요. 비소세포 폐암, 췌장암까지 확대하면서 시장을 넓혀가겠다라는 건데, 그래서 글로벌 항암 시장의 첫 발을 내닫는 시작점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건데, 어찌되었건 내년에 처음으로 항암 매출이 발생할 걸로 지금 상황으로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 회사 측에서는 특별하게 설명을 해준 적은 없거든요. 근데 좀 그림을 크게 보시면요. 제가 보기에는요, 엘비는 지금 크게 큰 그림 두 개를 그리고 있는 것 같아요. 조선업은 빼고 바이오로 보시면 일단 위드 코로나 사업이 있고요. 그 다음 항암 부분 사업으로 보여지는데, 위드 코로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잘 알고 있지만 크게 세 가지 축이 있겠죠. 백신이 있겠고, 그래서 백신은 우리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나노코박스도 있겠고, 사실 이제 엘테라의 발네바 백신도 있겠고, 여하튼 요것도 뭐 살짝 좀 약한 가지이긴 하지만 요것도 있는 거고, 그 다음 엘테라에서 유통을 하는 거고, 그리고 백신 관련 부수 사업이 있잖아요. 주사기도 있고, 또 이번에 FA도 인수를 해왔는데 FA가 실적이 계속 좋아질 것 같습니다. 향후 몇 년 동안은 코로나가 지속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체외 진단도 있고 알코올 제품도 있고, 그래서 위드 코로나 관련으로는 베트남에서 아직 승인이 나지 않았지만 백신도 가져온다면 꽤 괜찮은 수익이 예상이 되죠. 그래서 백신, 유통, 백신 부수 사업까지 먼저 여기서 매출을 올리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는 항암이 있죠. 항암은 크게 3개, 리보세라닙, 이뮤노믹의 교모세포종, 그리고 아필리아가 있는데 그 중에 아필리아가 이제 내년에 선발대로 출격을 하겠다. 그리고 이뮤노믹 GBM이 지금 어느 정도 상당히 좀 기다리고 있는데 그것도 출시가 된다면, 임상 이상이 마무리가 된다면 혁신 신약으로 지정이 됐기 때문에 빨리 시장에 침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시장에 나오면 거의 지금 예상치는 그렇습니다. 예상치여서 의미는 없겠다만 독점적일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리보가 위암 말기부터 적응증 확대가 이어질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여기에 항서 로얄티도 있죠. 그리고 중국에서 계속해서 판매가 늘어지면, 물론 이것도 제한이 있긴 있어요. 상한선이 제한이 있긴 있는데 어찌되었건 로얄티도 늘어날 전망이긴 하고요. 그래서 뭐 요렇게 회사 측에서는 그림을 그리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항암 관련 여기 사업 부분이 속도가 좀 늦어지니까 with 코로나로 그 뒤처지는 부분을 상쇄하지 않나 라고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여튼 중요한 거는 시장 요구치는 성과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 빠른 성과가 중요한데 이렇게 한 발씩 나간다는 것도 참 의미가 있는 거는 같습니다. 다시 아필리아로 돌아와서요. 오늘 아필리아의 소식은 두 가지의 의의가 있는 것 같아요. 첫째는 드디어 이제 내년부터 출시한다는 것. 그래서 영국, 독일부터 시작해서 이제 이탈리아, 스페인까지 가죠. 그래서 최초의 항암제 매출이 예상이 됩니다. 드디어 첫 발을 디딜 수 있는데, 한 개는 그 1년 전 뉴스인데 잘 아시겠지만 아필리아는 우리가 오아스미아한테 사온 거잖아요. 근데 다시 유럽 부분입니다. 유럽에는 애로를 해줬어요. 여기 아필리아 유럽입니다. 유럽 부분은 다시 인셉토한테 애로를 해줬기 때문에 유럽에서의 이익이 얼마나 클까라는 일단 그런 한계는 있어요. 결국은 미국을 뚫어야죠. 그리고 미국도 뚫는데 시간이 어느 정도 단축이 된 것 같습니다. 소식을 보면은 여기도 시간이 단축되었다라는 소식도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적응증 확대예요. 좀 전에 잠깐 언급해 드렸지만 난소암 외에 적응증 확대, 특히 비소세포폐암, 췌장암인데요. 여기에 이제 리보와 어떻게 콜라보가 이루어질지 관건으로 보여집니다. 결국 사실 리보도 폐암으로 갈 텐데 어떤 전략인지 아직 회사에서는 정확히 밝히지는 않았지만 이것도 한번 우리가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 포인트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오늘 마지막 소식, 베트남 통신원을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지 여건이 안 좋아서 제가 대신 읽어 드릴 텐데, 베트남은 오늘 크게 세 가지 소식이 있습니다. 베트남 보건부에서 나노코박스 승인 논의 재개했다라는 소식, 그리고 베트남에서 또 아이가 한 명이 사망을 했네요. 화이자 백신을 접종한 다음에 어린아이가 사망을 했다라는 소식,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노코박스 경쟁약인데 노바백스는 지금 각국의 심사에 속도를 붙이고 있어요. 그래서 아프리카 특히 저개발 국가한테는 정말 호소식이다라는 소식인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어저께 살펴봤죠. 베트남 보건부 나노코박스 승인 논의 재개한다라는 소식을 어저께 우리 주가행을 통해서 살펴봤는데 이렇게 재개하겠다라는 소식은 들렸고 그 다음 소식은 또 뭐 들린 건 없어요. 그 다음 여기 또 어린아이가 사망했다는 소식인데 이게 여론이라는 게 상당히 무서워요. 사실 지난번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애들이 죽으면, 물론 모든 생명은 다 소중한 건데 애들이 죽으면 여론이 상당히 안 좋아져요. 그렇게 되면 정치인들한테는 직접적으로 타격이 옵니다. 게다가 안전한 백신이 없다면 모를까 있는데도 그러면 베트남 당국도 아마 지금 정치적인 부담이 상당히 클 걸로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니까 여기 제목도 나노코박스는 안전하다라는 그런 제목을 붙여놨는데 간단히만 살펴볼게요. 8일 베트남에서 또 사망한 소아가 발생이 됐다고 합니다. 이 소년은 이제 백신 접종 후에 60분 동안 특별한 증상은 없었는데 이틀 후에 구토 증상으로 호소를 했고 8일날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이어서 또 화이자 백신 접종 후 사망을 했다는 건데 여튼 베트남 내에서 여론이 꽤 좋지 않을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에 반해서 나노코박스는 안전하니까 다시 한번 여건은 나노코박스한테 좀 유리하게 흘러가지 않겠느냐라는 건데 요건 우리가 이미 살펴봤어요. 그리고 노바백스 소식도 좀 살펴보시면 노바백스는 이제 EMA 말고도 여러 나라의 심사를 가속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아프리카 저개발 국가의 단비라는 소식인데 사실 나노코박스도 주 타겟이 아프리카, 남미, 여기 제3세계 저개발 국가로 예상을 했죠. 물론 이제 엘비가 글로벌 판권을 갖고 있는 거라 베트남 당국이 뭐 거기에 신경을 쓰지는 않았겠지만 여기 보시면 인도네시아는 이미 승인을 했고 필리핀도 일단 승인을 했잖아요. 여기는 동남아이기 때문에 글로벌 판권 제외예요. 그리고 애초에 인도네시아 그리고 필리핀은 나노젠이 독점할 걸로 예상이 된 곳이기도 했고요. 이미 승인이 난 데에다가 또 미 FDA에서는 서류 제출이 임박하다라는 소식인데 경쟁약인 노바백스, 특히 원래 애초에 예상했던 아프리카 여기 제3세계까지 공략을 한다고 하는데 경쟁약은 이렇게 빠른 속도로 지금 계속해서 절차를 밟아가고 있는데 나노코박스는 아직도 베트남 당국에서 사실 우리가 애초에 기대했을 때 정부에서 더 강력하게 지원해 줄 걸로 기대를 했는데 너무 지금 뒤처져요. 절차가 한 단계를 못 올라가고 있어요. 임상에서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여긴 좀 빨리 끝내놓고 지금 여기 허가 단계에서 시간이 너무 지체되고 있어서 노바백스 대비 좀 상반되는 그런 모습이긴 한데 베트남 당국의 현명한 결정을 일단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엘비 그리고 엘비 관련주가 슬슬 자리를 이렇게 만들어 줬는데요. 이제는 이 당시 때처럼 이렇게 와해가 좀 안 되고 한번 쭉 이 탄력을 이어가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건강 여러분들 꼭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코로나가 심상치가 않은 것 같아요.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내일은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